안녕하십니까, 휘슬러 이준입니다. 오늘은 저희 휘슬러 올솔라 이 점 오 리터 압력밥솥, 어, 제가 점검을 해봤더니 이 계기 캡, 계기 캡이, 어, 나사산이 조금, 어, 무뎌져 가지고 더 안쪽으로 다 꽉 조여집니다. 그래서 제자리보다 더 돌아가기 때문에 이 계기 캡과 안쪽에 계기링을 교체하는 그런 것과 전체 부품을 다시 조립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먼저 뚜껑을 여시면은 네, 이와 같이, 자, 이제 뚜껑 부분을 하나하나 부품을 분해해 보겠습니다. 먼저 어, 요 제품은 유니매틱 방식입니다. 요 부품이 유니매틱이고요. 지금은 예, 헐겁게 해놔서 잘 빠집니다. 유니매틱을 빼내시고, 그 다음에 이 바킹, 테두리 바킹 이십이 센티미터짜리 바킹입니다. 바킹을 빼시고, 그 다음에 이 안쪽에서 풀어내시는 거예요. 시계 반대 방향으로 다. 이 밸브 너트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다 푸시면은 풀어집니다. 이와 같이요. 그러면 뚜껑 바깥쪽으로 다 이렇게 빠져나옵니다. 그러면 이 부품을 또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. 어, 댁에서는 좀 빡빡하게 사용하시다 보면 그렇게 잘 안 풀릴 수 있어요. 지금은 제가 좀 풀어놨습니다. 이렇게 풀어내시면 이와 같이 여기에서 요 까만 고무 부품이 계기링입니다. 이게 오래 사용하시면 딱딱하게 플라스틱처럼 경화가 됩니다. 그러면 이게 잘 안 빠지고 막 부러지거나 깨져 나옵니다. 이게 오랫동안 사용하셨을 경우에요. 자, 요 계기링을 이렇게 빼내십니다. 그러면 요 부품은 다 분해가 됐고요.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이 압력이 차면은 올라가는 추라고도 하는 이 표시 밸브 부품을 풀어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나사산 모양이 있습니다. 아, 나사산이 아니라 톱니처럼 이 부분을 댁에서는 플라이어 같은 걸로 다 잘 안 풀리면 풀어내시면 됩니다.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내시면 자, 요렇게 빠져나왔고요. 자, 그러면 요렇게까지 분해가 됩니다. 그리고 좀 전에 빠졌는데 요렇게, 요렇게가 아마 남아 있었을 겁니다. 표시 밸브에 요렇게. 자, 이렇게 완전히 스프링, 요 알루미늄 부품은 뚜껑 바깥쪽으로 다 위에서 이렇게 빠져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요 나사산이 좀, 어, 헐거워진 요 계기링과 좀 딱딱해, 아니, 요 계기 캡과 계기링을 교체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저희 휘슬러 정품 뉴 솔라 계기캡입니다. 계기캡을 이렇게 잡으시고, 요 플라스틱 부-, 아니 알루미늄 부품이 있었죠? 요거는 뚜껑 밖에서 안으로 다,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홈이 있습니다. 요 홈에 요 부분, 요 홈을 맞춰서 끼워 넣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와 같이 들어갔죠? 자, 이걸 뒤집어서 놓고 여기 아까 뺐던 스프링을 여기 끼우시는 겁니다. 그 다음 요 표시 밸브를 안에서 밖으로 끼워 주시고요. 여기, 여기에 조이는 여기 톱니처럼 테두리에 되어 있는 요거를 끼워서 시계 방향으로 다 조여 주시는 거예요. 자, 꽉 조여졌고요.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이 커버를 씌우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된 거를요, 여기에 넣고 시계 방향으로 다 잠궈 주시는 거예요. 꽉 잠궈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계기링을 끼우시는 겁니다. 저희 휘슬러 정품 계기링입니다. 계기링을 요 부품에 끼워 넣어 주시고, 자, 이러면 이제 압력 계기 세트 뭉치 조립이 끝났습니다. 이거를 다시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. 뚜껑 밖에서 안으로 다, 여기 보시면은, 어, 납작한 단면이 있습니다. 요 단면이 여기 뚜껑에도 보시면 이렇게 납작한 단면이 있습니다. 여기에 맞춰서 뚜껑 밖에서 안으로 끼워 넣으시는 거예요.
그러면 제대로 다 조립이 됐으면은 삥 돌아가면서 보시면은 일정하게 간격이 맞게 조립이 됐습니다. 이거를 아까 이 밸브 너트로 다 뚜껑 안에서 조여 주시는 겁니다. 자, 맞춰서 이렇게 단면이 일정하게 잘 맞게 끼워 놓고 어느 정도 꽉 조여 주시는 겁니다. 그러면은 자, 이제 일정하게 잘 조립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단으로 다 구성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일 단. 자, 완전히 조이면 여기가 이 단. 보통 요 이 단 쪽에다가 이 계기 캡을 시계 방향으로 끝까지 돌려놓고 밥을 하시는 게 우리 한국인의 입맛에 잘 맞는 찰진 밥이 예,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계기 세트가 조립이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이 손잡이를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겁니다. 가끔 보면은 이 손잡이를 풀어서 설거지를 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십자 나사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걸 풀어내시면 됩니다. 드라이버로 다 풀어내시면 이렇게 손잡이가 분해가 됩니다. 저희 손잡이에 보시면은 이렇게 까만 스펀지, 길쭉한 스펀지가 있습니다. 이게 가끔 이 손잡이를 분해하셨다가 이 스펀지가 빠졌는데 이게 뭔지 모르고 그냥 이 손잡이만 조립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이 사이로도 압력이 계속 새나갑니다. 이 스펀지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꽤 중요한 부품입니다. 절대 잃어버리시면 안 되고 항상 설거지를 해서 다시 손잡이를 조립하실 때는 이 부분에다가 잘 맞춰서 딱 막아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요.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다시 여기 나사 두 개가 있습니다. 나사 두 개를 댁에서 어, 이 전동 드라이버 없어도 십자 드라이버로 다 충분히 가능하십니다.
자, 이렇게 조여주시면은 되고요. 마지막으로 다 이 유니매틱을 여기 보시면은 홈이 있습니다. 이 홈이 있는 거를 여기에 끼워 주시면 예, 뚜껑 조립이 끝났습니다. 잘 작동이 되는지, 네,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요. 압력 계기 세트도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, 마지막으로 이십이 센티미터 저희 바킹, 저희 정품 바킹은 요 안쪽에 보시면은 돋을새김으로 다 저 휘슬러라고 그 찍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십이 파이 크기별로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 테두리에 보시면은 정품은 요 테두리 바깥에 홈이 여섯 개가 있습니다. 쭉 보시면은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확인해서 예, 구매하실 때 참조하시고요. 뚜껑에 끼워 주시고, 그리고 두세 달에 한 번씩 이 바킹을 열십자로 다 한 번씩 이렇게 늘려주시면은 이 뚜껑 테두리를 따라서 압력이 새거나, 어, 밥물이 흐르는 그러는 거를 좀 막아줄 수 있습니다. 네. 이렇게 오늘은 저희 휘슬러 올솔라 이 점 오 리터 압력밥솥 이 계기 캡과 계기링을 교체하고 전체 부품 조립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